안녕하세요, MOTOR ViEW입니다. 테슬라 슈퍼차저에서 CCS1 충전 서비스를 지원하기 시작했습니다. CCS1 커넥터를 사용 중인 현대, 기아, BMW, 벤츠 등의 전기 차량들도 테슬라 슈퍼차저에서 충전을 할 수 있습니다. CCS1 충전이 가능한 슈퍼차저는 매직독 어댑터를 운영하는 곳에서 이용 가능하며, 매직독 슈퍼차저 검색 방법은 테슬라 애플리케이션이나 EV 인프라 애플리케이션에서 필터 설정으로 충전기 타입은 DC 콤보와 사업자는 테슬라로 설정하여 검색하시면 매직독 커넥터가 있는 슈퍼차저를 찾으실 수 있습니다. 이곳은 롯데백화점 센텀시티 슈퍼차저이며 최대 속도는 250kW이며 충전요금은 kW시당 408원입니다. 이곳은 주차면 옆으로 충전기가 위치하고 있어서 EV6와 같이 테슬라 차량과 충전구 위치가 반대쪽일 경우 케이블 길이도 짧아서 서로 마주보는 방향의 충전기를 사용해야 하므로 이런 경우에는 충전기 한 대는 충전을 할 수 없는 상황이 되기도 합니다. 충전 방법은 먼저 테슬라 애플리케이션 설치와 결제 카드를 등록 후 해당 슈퍼차저 충전소의 위치를 선택하고 충전 탭을 선택합니다. 충전 시작 항목에서 해당 포스트 번호를 선택합니다. 포스트 번호는 충전기 하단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포스트 번호 선택 후 충전 시작을 눌러줍니다. 충전기 핸들 버튼을 2초간 꾹 누르면서 살짝 위로 밀어 올려 빼면 어댑터와 함께 빠져나옵니다. 충전 플러그 장착 후 연결이 되면 충전이 시작됩니다. EV6 기준 최대 속도는 97kWh가 나왔습니다. 충전이 완료되었으면 매직독 커넥터의 동그란 버튼을 눌러 플러그를 꼽으면 됩니다. 환경부와 슈퍼차저 충전 비용을 정리해 봤습니다. 환경부 충전기 단가는 킬로와트시당 347.2원, 슈퍼차저는 408원으로 슈퍼차저가 60.8원 높습니다. 충전은 50에서 80%까지 충전했으며 환경부 충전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충전량은 28.03kWh, 충전요금은 9,732원입니다.
슈퍼차저의 충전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충전량은 24kWh, 충전요금은 9,792원으로 환경부보다 60원 더 나왔습니다. 실 충전량을 알아보기 위해 차량 BMS 로그 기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환경부 충전기 로그 기록입니다. 충전량은 24.9kWh로 충전기에서 나온 양보다 3.13kWh 적게 기록되었습니다. 다음은 테슬라 충전기 로그 기록입니다. 충전량은 24.2kWh로 슈퍼차저에서 나온 충전량과 비슷하게 기록되었습니다. 환경부 충전기는 실 충전량보다 충전 손실분까지 요금에 포함됐지만 슈퍼차저는 실 충전량을 요금으로 징수하기 때문에 슈퍼차저가 충전 단가가 조금 비싸더라도 충전 손실분이 빠지면서 충전 요금의 차이가 줄어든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두 가지 경우 모두 충전 전에 배터리 컨디셔닝을 통해 배터리 온도를 최적화하였으며 충전기와 차량의 상태에 따라서 결과는 다를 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